서울우유 협동조합 어, 나 백 퍼센트 어, 생산 목장인 어, 서해목장 박민길 대표님, 에, 우리 목장을 와서 어, 나름대로 어, 그, 그 발효를 해서 톱밥 목장을 지키는 어, 깨끗한 목장 가꾸기로 지정된 그런 내용에 대해서 노하우를 한번 어, 직접적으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 대표님, 저 이번에 저 목장 깨끗한 목장 가꾸기 이천십팔 년도에 이렇게 선정되기도 하셨는데 그런 노하우 좀 좀, 어, 그 자세하게 좀 일러주십시오. 우리 조합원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좀 크게 말씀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고생이 되기까지가 고생이 많죠.
예, 예,
고생이 많고 다른 사람들도 잘하는 농가도 상당히 많은데 저는 그냥 나름대로 그 호기성 발효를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실질적으로 호기성 발효가 일어날 수 있도록 로타리도 가끔 해주지만 그 컬터베이터로 갈아주기도 하고, 그래서 톱밥이 다른 농가에 비해서 현저히 좀 덜 들어가는 것 같고요.
예, 음, 예, 음,
처음에는 얇게 시작을 했었는데 얇으니까 그게 효과가 별로 없더라고요.
예,
톱밥 두께가.
예,
지금 아직 다른 지가 한 이 년 반 되는데 이제부터는 제가 생각한 대로 결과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
예, 예,
그 전까지는 다른 농가들 잘 된다는 거 볼 때도 조금 믿음이 안 갔는데 제가 하고 보니까 아, 이런 방법이구나 해가지고 이제는 효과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.
예,
저 유산균도 가끔 뿌려주시는 건가요? 첨가를 해주시는 건가요?
유산균 가끔 부족하다 싶을 때는 좀 뿌려주고요. 그래서 이거를 공개적으로 얘기할 때는 잘 이해들을 못 하시는데 개인적으로 찾아오시는 분들하고 이렇게 대화를 하다 보면 아, 그런 거구나.
음,
그래서 많이 이해를 하시더라고요.
아,
맨 처음에는 접근을 안 하려고 그래요.
예,
목장이 넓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단순한 말씀을 하시는데 조금은 조금이라도 효과가 들어가기는 하지만 안 하는 것보다는 엄청 좋다라는 거를 많이 느꼈고요.
예,
특별하게 뭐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면은 조금 그런데 비용 면에서는 그렇게 들어간다고 생각하는 비용이 없어요.
예,
그 보면 소들이 전반적으로 다 이렇게 좀 깨끗해 보이는데 뭐, 뭐 특별한 이유라도 있으신 건가요?
관리가, 바닥 관리가 잘 돼 보니까, 잘 되다 보니까 소가 깨끗하기도 하고 또 편안하다 보니까 체세포에도 암캐도 도움을 줘서 체세포 일 등급 내는데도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
예,
또 관리가 좋죠.
예, 예, 음, 음.
착유할 때도 지저분한 게 없다 보니까 상당히 일하는데도 좋습니다.
어, 그리고 특히 또 냄새도 조금 그래도 다른 농장에서 조금 덜 나는 것 같은데.
냄새는 발효가 잘 되고 있기 때문에 바닥 관리가 잘 되기 때문에 냄새 자체는 그전에는 보기에는 좋아도 냄새가 많이 났었는데 이제는 저도 한 삼, 사 년 계속 연구하고 제가 학위 받을 때 했던 거를 접목하니까 아, 이거구나 하는 거를 현장에서 이제 느낀 것 같습니다.
예. 네. 어, 음. 여기 와서 다 올라, 올라가서 올라.